이야, 참 신기해요. 자연은 참 신기해요. 얘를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게 해주려고 이렇게 했더니 똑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나 왜 이렇게 힘이 없지 했는데 보세요. 이쪽 생긴 거 보세요. 무슨 자예요? 기역자죠? 어머, 낫으로 이렇게 딱 건드린 줄 알고 자세히 살펴보니까 아니에요. 이게 기역자예요. 낫 놓고 기역자로 뭐, 기역자도 모른다. 속담 있죠? 기역자가 여기에도 있어요. 이렇게 꺾어져 있어요. 그러면서 이게, 이게 자극에 이렇게 충격이 가해지면 똑 부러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다시 이 꽃송이가 정말로 자연으로 돌아가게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어머, 저 지금 발견했어요. 보세요. 나름대로 저의 학설이 정립이 되는 순간입니다. 어머나, 여기도 기역자? 여기도 기역자. 저기도 보세요. 여기도 기역자죠. 뭐 이러면서 여기를 건드리면 똑! 똑! 떨어졌어요. 이렇게 똑 떨어졌단 말이에요. 어우, 저는 풀, 풀 자를 때 잘못 건드려서 이렇게 꺾어진 줄 알고 얘들이 다 고개를 숙였네 그랬더니 보세요. 여기 나름 단단해요. 나름. 그러다가 이게 조금 충격이 가해지면 똑! 이렇게 쉽게 부러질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렇게 똑 부러져요. 그러면서 그야말로 낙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 너는 그냥 자연적으로 떨어지거라. 제가 이렇게 해보려고 그랬거든요. 살아 움직이게끔 이렇게 해주려고 그랬더니 똑 부러졌어요. 자연으로 돌아갔어요. 이렇게 몇 번 움직이니까 여기가 상처가 나잖아요. 떨어지려고. 다 꽃이 지는 방법이 참 다르네요. 다 이렇게 뭉쳐있고 하나씩 낱개로 떨어지지 않더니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면은 벚꽃이죠? 벚꽃. 또 이렇게 떨어지는 꽃이 뭐가 있을까? 음, 단풍잎.
근데 얘는 그냥 뚝 이렇게 꺾어진 상태에서 건드리면 뚝 떨어져요. 이것이 이름이 뭐냐면요, 목수국이에요. 목수국. 음, 날씨가 여름에 그렇게 뜨겁지 않으면 얘가 단풍이, 가을에 단풍이 들거든요. 근데 여기는 선선한 곳이 아니라서 이렇게 그냥 말라버렸어요. 목수국은 확실히 시원한 강원도 횡성 같은 데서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한때는 제가 횡성을 참 좋아했답니다. 그렇다고요. 팅! 팅! 살아있어요. 아직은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움직이고 있어요. 목수국 꽃입니다. 겨울에 달려있는, 겨울까지 달려있는 목수국 꽃이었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팔일에, 팔일인가 구일인가 날짜도 모르겠어요. 오늘이 몰라요. 구일인가? 날짜 가는 것도 모르게 열심히 살고 있네요. 좋은 하루 되세요.